반갑습니다. 좌표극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휴대폰 매장 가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공시지원금이 없어졌어요. 지금은 프로모션 보조금으로 할인됩니다. 그렇다면 공시지원금이 사라진 지금 대신 등장한 새로운 보조금의 정체는 뭘까요? 2025년 하반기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통신사들은 더 이상 정부에 보조금 액수를 신고할 의무가 없어졌습니다. 이제 공시지원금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라졌죠. 예전엔 정부가 정한 한도 내에서만 할인했지만 지금은 통신사 재량으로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즉, 제도는 사라졌고 이제는 시장형 할인 체계로 바뀐 거예요. 그럼 지금은 뭐로 대체됐냐고요? 바로 프로모션 보조금 또는 단말 할인 프로모션이에요. 공시지원금처럼 단말기 가격을 깎아주지만 정부 신고나 공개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신사, 시기, 심지어 매장마다 보조금이 전부 달라질 수 있죠. 이게 바로 성지폰 가격 차이의 핵심 이유입니다. 장점은 유연성이에요. 특정 시기나 이벤트 때 갑자기 큰 할인도 가능하죠. 하지만 단점은 불투명성입니다. 공식 가격이 없기 때문에 누가 얼마에 샀는지 비교가 어려워졌어요. 결국 현명한 소비자는 자급제 알뜰요금제 조합으로 시장 변동을 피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은 사라졌지만 할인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제 이름만 달라졌을 뿐이에요. 프로모션 보조금, 이것이 바로 새 시대의 보조금입니다. 더 다양하고 유용한 휴대폰 소식이 궁금하다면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찾으세요.